여러분, 교회 아닙니다. 출정식입니다.
교육감 후보 출정식.
보시죠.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원희룡 찬양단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우리 원희룡 집사님 신앙생활 잘하시죠? 아멘. 예. 전한길 선생님, 예, 집사님이십니까? 네. 우리 집사님 오셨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사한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예배드려.
아니
저런 사람이 교육감 되겠다고 저기서 후보 등록해가지고 하고 있는 거야.
선거 사무실 개소식이라며.
오, 저러고 있다니까 지금. 근데 지금 저기서 찬송가 부르고 난리 부르스를 치고 있잖아요. 근데 제가 마지막에 보내드린 프로필 한번 보여주세요. 이 정승윤 네이버에 검색해서 프로필 요거 먼저 띄워주시고 정승윤 검색하면 이렇게 나옵니다.
예?
그리고 이제 밑에 경력을 보잖아요. 제일 위에 보세요. 한국공무원 불자연합회 회장. <laughs>
아, 진짜 힘들다.
불자연합회 회장이야. 제일 위에 있어. 경력상 제일 위에.
와, 어질어질하다, 진짜.
<laughs> 어질어질하지?
아, 진짜
아.
진짜.
이건 다, 아, 수준이.
와, 수준.
아니 그 지금 그래서 그 높아?
그래가지고 내가 그래 이 정도.